장입니다. hosea 9장 7절 8절 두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7절 8절입니다. 7 and 8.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징벌하는 날이 이르렀고 보응하는 날들이 이르렀은즉 이스라엘은 그것을 알지니라. 내 불법이 많고 미워함이 크므로 대언자는 어리석은 자가 되고 영적인 자는 미친 자가 되었느니라. 에브라임의 파수꾼이 내 하나님과 함께하였으나 대언자가 그의 모든 길에 놓인 올무 곧 새 사냥꾼의 올무가 되었으며 그의 하나님의 집에서 미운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우리 성경 전체를 보면 항상 특별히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기뻐할 것을 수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hosea 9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기뻐할 때처럼 너는 기뻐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아마 기뻐하지 말라는 것을 기록한 내용은 <laughs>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9장 전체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면 안 될 그 이유를 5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1절을 한번 다시 봐요. 오 이스라엘아, 다른 백성같이 기쁨으로 인해 기뻐하지 말라. 첫째는 왜 기뻐해서는 안 되느냐? 첫째 이유는 그들의 우상 숭배 때문에, 그들의 음행 때문에, 우상 숭배 때문에 기뻐하지 말라는 거. 1절에서 2절. 그 다음에 이제 3절에서 6절까지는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함으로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한번 생각해 봐요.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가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게 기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게 두 번째 큰 이유입니다. 자, 세 번째 큰 이유는 오늘 우리가 읽은 7절, 8절 그리고 9절에 의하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면 안 되는지 세 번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들의 영적인 무감각 때문에 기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기뻐해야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는 기뻐할 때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눈물을 흘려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다윗의 손을 통해서 기록한 시편에는 기뻐하라, 주님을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내용이 수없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다음에는 눈물로 베개를 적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기쁨을 잠깐 중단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렇게 선지자들을 보내고 선지자들을 보내고 너희는 돌아오라. 이제 우상 숭배의 그 삶으로부터 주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수없이 그야말로 때로는 책망, 때로는 애원, 때로는 경고, 갖가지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소를 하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근데 안 들었어요. 참 어메이징이죠. 지금 이때만 해도 아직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기회가 있어요. 근데 너희들이 끝까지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을 당할 것인지를 미리 다 알려주셨거든요. 근데도 이스라엘 백성들 그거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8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낯선 것으로 여기고 그들을 창조한 하나님을 잊어버렸다고 했습니다. 아주 상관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7절에서부터 9절까지는 왜 기뻐해서는 안 되느냐? 그들의 영적인 무감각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영적인 무감각은 정말 위험한 상태입니다. 영적으로. 여러분, 육체의 감각이 없다고 생각해 봐요. 그거 얼마나 위험한가? 여러분 보세요. <laughs> 우리 그 오감각, <laughs> 오감, 감각, 파이브 센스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뜨거운 거 만지면 나도 모르게 이러잖아요. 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만일에 뜨거운 것을 댔는데도 그걸 모른다. 그러면 이미 그 감각이 망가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타져도 몰라요. 얼마나 위험합니까? 여러분, 그 팬데믹 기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그 COVID 19 걸려가지고 그 맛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참 많아요. 한번 생각해 봐요. 이게 짠맛인지 단맛인지 쓴맛인지 그 맛을 모른다고 생각해 봐요. 그 음식을 어떻게 먹습니까? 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맛있으면 맛있는 맛, 짠맛, 신맛, 매운맛, 단맛 다 맛을 알도록 우리의 감각을 그렇게 다 만들어 주셨잖아요. 근데 만일에 우리가 육체적으로도 무감각하면 그건 보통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무감각에 대해서는 별로 상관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영적으로 무감각해지는지 이제 오늘부터 그걸 공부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하면서 계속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고 그들의 영적인 상태는 그야말로 완전히 무감각 상태가 됐습니다. 그런데도 결국 깨닫지 못했지요. 결국은 나라가 망했습니다. 결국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몇천 년 동안을 나라 없는 그런 떠돌이 민족으로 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말하면 홈레스, 나라가 nationless, 나라가 없는 그런 민족들로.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민족, 언약의 민족, 택한 백성, 그 민족을 통해서 우리 인류의 구세주가 오시는 그런 영광스러운 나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함으로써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경고의 메시지대로 다 이루어지고 말았습니다. 지난번에 <clears throat> 그 러시아가 유크레인하고 이제 전쟁을 하니까 저는 그 유크레인에 그렇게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지 몰랐어요. 지금 현재 유크레인 대통령이 젤렌스키 유대인입니다. 근데 나라가 앞으로 그 유크레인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유크레인에 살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이, 남자들은 이제 다 군대 가야 되니까 전쟁에 나가야 되니까 못 오고 주로 부인과 어린 자녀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이제 가는데 한번 그 뉴스를 보니까 그냥 비행기를 아마 이스라엘에서 보낸 것 같아요. 전 세계를 보내가지고 그 탈출하기를 원하는 유대인들을 다 데리고 오는데 거기에 아마 이스라엘 수상인가가 나가서 그들을 영접을 하면서 Welcome homeland. 그게 homeland예요. 유대인들이 지금 어디에 살든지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homeland예요. 와, 그 비행기에 내려가지고 울면서 오 주여, 참 감격스러운데 여러분 보세요. <clears throat> 심지어 우리 hosea 공부하면서도 그거 배웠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우상 숭배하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흩으셨지요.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내 민족을 다시 모을 것이라고. 근데 이제 일부분 부분적으로 지금 모아지고 있어요. 제가 목회를 시작할 때 어떻게 해서 내가 그 자료를 좀 보려고 그랬든지 어떻게 했는지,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36년 전에 여러분 이스라엘 살고 있는 이스라엘 인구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400만이었어요. 400만. 제가 확실히 기억을 해요. 400만. 근데 지금은 1000만에 육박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이제 평화로울 때는 그냥 자리 잡고 사니까 살죠. 근데 전쟁이 일어나니까 금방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유대인들이 이제 홈랜드로 피난 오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극히 일부분이 올시다. 요한계시록에 의하면 7년 대환란 기간 중에 특별히 후반부 3년 반이 되면 본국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물론 마크 받은 사람들은 잠깐 그 기간 살지만, 그래서 이제 결국은 온 세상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제 본국으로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는데, 그 이사야서인가 보면 주님께서 그 독수리, <laughs> 근데 그 독수리 표현인데 꼭 비행기로 싣고 오는 거죠. 이제 독수리들이 막 안아갖고 오는 것처럼 그런 표현을 썼는데, 그래서 결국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계시의 내용대로 다 이루어지는데, 특별히 이제 오늘 그 우리가 공부해야 될 7절에서부터 9절까지는 so sad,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패하고 타락하고 완전히 영적으로는 무감각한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걸 생각하면서 7절을 보세요. 징벌하는 날들이 이르렀고, 이건 징벌하는 날은 하나님께서 이제 벌을 주시는 날이 이르렀고, 보응하는 날들이 이르렀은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은 그것을 알지니라. 그러니까 보세요. hosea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알려주셨어요. 반드시 심판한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날이 온다. 그거 알아야 된다. 그러면서 왜 심판을 하실 수밖에 없는지 그 상황을 이렇게 설명했어요. 내 불법이 많고, 특별히 그 불법, 여러분 여기서 그 불법을 영어로 보면은 for the multitude of the iniquity. 이 iniquity, 영어로 iniquity라는 말이 개인적인 죄입니다. personal sin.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민족적으로 죄를 범했지만 결국은 민족적으로 죄를 범하는데 개인적으로 다 범죄를 했어요.
오죽하면 엘리야 시대 때 엘리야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이 당시만 해도 완전히 바알 숭배로 온 나라가 가득 찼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 엘리야가 뭐라 했습니까? 이제는 나 홀로 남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다 바알 숭배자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나 혼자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laughs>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직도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자 7,000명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제 개인적으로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나라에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그 7,000명이 이제 그때 엘리야 시대 때는 그랬지만 그들도 다 죽고 난 다음에 얼마나 이스라엘이 부패할 대로 부패하고 이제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7,000명이 아니라 뭐 700명이 남아 있을지 모를 정도로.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소돔 고모라를 이제 심판하시려고 하셨을 때 그 아브라함이 처음에 시작을 의인, 그래도 거기에 의인 50명, 하나님 믿는 사람 50명은 있겠지, 그렇게 시작을 했죠. 의인 50명 있으면 소돔 고모라를 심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쉽게 대답을 했어요. 주님께서 50명 있으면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어? 그러고 아브라함이 그러면 거기서 5명을 빼고 45명이면요. 그래서 심판하지 않겠다. 40명이면요. 심판하지 않겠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쉽게 말하면 정말 또 이렇게 얘기하기가 죄송하지만 이제 우리 말식으로 한다 그러면 거기에 10명을 뺀다면요. 5명을 뺀다면요. 그러면 심판하겠다. 이번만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뭐라 하십니까? 설마 10명이 없을라디냐 그렇게 생각했어요. 당시에 소돔 고모라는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그 롯이 아브라함하고 이제 같이 살다가 그 종들끼리 싸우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조카지만 너가 동쪽으로 가면 나는 서쪽으로 가고 너가 서쪽으로 가면 내가 동쪽으로 가겠다. 우선권을 자기 조카에게 주었어요. 여러분, 보통 <laughs> 같으면 그래도 조금 이렇게 뭘 아는 사람 같으면 당연히 조카가 삼촌 무슨 말씀입니까? 삼촌이 택하십시오.
삼촌이 오른쪽으로 가시면 저는 왼쪽으로 가고, 삼촌이 왼쪽으로 가시면 제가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어른에게 우선권을 줘야죠. 근데 성경은 뭐라 기록하고 있습니까? 소돔 고모라를 바라보니까 사람 눈에 보기에는 와, 에덴 동산과 같고, 오 주여, 막 응? 얼마나 보기가 좋았는지 그곳을 갔지 않습니까? 거기서 재산도 모으고 잘 살았겠죠. 근데 우리 결론을 보자고요. 아브라함은 가면 갈수록 부요해지고 창대해져 갖고 결국 롯은 다 잃었어요. 다 잃었어요. 와이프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주님의 그 경고를 무시하고 뒤돌아다가 소금 기둥 되고 결국 두 딸과 함께 산 동굴에서 살았죠. 그 다음에는 롯이 어떻게 되는지 성경 기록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게 우리가 어떤 걸 선택할 때도 눈에 보기에 좋은 거, 그것이 선택의 기준이라면 그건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서는 안 될 기준이죠. 그러니까 항상 이 선택이 하나님의 뜻인가, 이게 하나님 앞에 옳은 선택인가, 그것이 항상 우리 선택의 기준이 돼야 됩니다. 어떻든 보세요. 이 당시, 이제 이때는 벌써 이스라엘 이제 이 hosea 선지자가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얼마 안 해서 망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불법이 성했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그런 뜻이에요. 내 불법이 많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국가적인 죄도 죄지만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죄가 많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의가 정말 몇백 명이나 몇십 명이나 의로운 삶을 살고 나머지는 다 완전히 불법을 행하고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십니까? 미워함이 크므로. 와, 여러분, 그 미움이라는 것은요, 참 그 무서운 죄인데 사람들은 그걸 죄로 여기지 않고 살아요. 그거 아세요? 여러분, 주님의 그 기준에 의하면 미움은 뭐라고 그랬어요? 미움은 뭐라고 그랬어요? 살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미워하면서도 그걸 죄로 여기지도 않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한 가지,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사람이니까 순간적으로 미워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계속 하면 안 됩니다.
그 마음 바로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 마음, 내가 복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움은 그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몰라요. 여러분, 그 십계명 이제 하나님께 주시면서 모세에게 여러 가지 계명들을 주셨지 않습니까? 세부적인 이제 계명들. 가령에 들어서 어떤 사람이 사람을 죽였는데 원래 미워했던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그건 아주 살인자예요. 근데 평소에 미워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실수로 죽였다. 그럴 때는 그를 못 죽이게 했지 않습니까? 도리어 그들이 피난해서 살 수 있는 도시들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피난해서 그를 보호하도록 그렇게 했어요. 근데 누구를 평상시에 미워했는데 <laughs> 그 사람이 돌을 던졌는데 죽었다. 그러면 실수가 아니거든요. 미워했기 때문에 그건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현재 이 세상 민주국가의 그 형법 중에서 고의범과 과실범이 있어요. 고의범은 결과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죽이려고 <laughs> 돌을 던졌는데 안 맞았고 새가 죽었어요. <laughs> 사람 멀쩡하고. 근데 어떻게 처벌을 한 줄 아세요? 고의로 사람을 죽이려고 했는데 새가 맞았어도 살인 미수죄로 처벌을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새를 잡으려고 돌을 던졌는데 <laughs> 지나가는 사람이 맞아서 죽어버렸어요. 그 결과적으로는 사람이 죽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을 살인자로 처벌할 수 없어요. 과실범으로 처벌하죠. 그러니까 세상의 법도 민주주의국가의 법은 좋은 법은 다 그런 기준을 가지고 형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 앞에는 이게 엄청난 죄였습니다. 내 불법이 많고 미워함이 크므로 대언자는 어리석은 자가 되고, 여러분 성경은 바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다고 그랬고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리석은 자, 대언자가 어리석은 자가 됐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대언자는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이 대언자가 해야 될 일입니다. 옛날 기존 한국말 성경에는 선지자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우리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한국말로 대언자라고 그러는데 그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면 사실 선지자는 자기 스스로 얘기를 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대신해서 전해준다. 대신해서 전해준다. 그런 의미에서 대언자라고 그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전달해야 될 대언자들이 여기 뭐라 했어요? 어리석은 자가 되고 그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hosea 같은 이런 귀한 선지자도 있었지만 말은 선지자인데 자기 생각대로 전하고 백성들을 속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전해야 될 대언자들이 어리석은 자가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어리석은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보세요. 그리고 영적인 자는 미친 자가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spiritual person이 미친 사람이 되어버렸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이제 그 이스라엘 나라에 보면 가령 제사장, 선지자 이런 사람들은 다 영적인 것을 가리키고 본을 보여줘야 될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런 영적인 사람들이 미쳤다고 그랬어요. 제정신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8장에서 우리 지난번에 7장에서인가 보았지 않습니까? 그 이제 선지자들도 제사장들도 정치적인 리더들도 다 하나님 불순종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상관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대언자들도 이렇게 어리석은 자가 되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영적인 사람들도 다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러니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나라가 이 정도 됐을 때는 그래도 영적인 사람들, 제사장들, 선지자들이 정신 차리고 그리고 그 리더들이 백성들을 바로 인도해야 되는데 같이 다 부패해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올바른 선지자는 어떻게 했어요? 정치 지도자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얼마나 핍박했습니까? 여러분 예레미야서를 한번 읽어봐요. 예레미야를 핍박한 사람들이 정치 지도자도 있었지만 통치자들 있었지만 거짓 선지자들이 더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7절 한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아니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7절을 다시 한번 봐요. 징벌하는 날들이 이르렀고 보응하는 날들이 이르렀은즉 이스라엘 알지니라. 자, 너희들은 심판을 면할 수 없다. 반드시 심판할 수밖에 없다. 근데 그 이유를 네 불법이 많고 미워함이 크므로, 그러니까 완전히 corrupt. 보세요.
개인적으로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사람들을 미워하는 증오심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 결과가 뭐가 되겠습니까? 서로 미워하고 서로 증오하고 서로 싸우고 그야말로 완전히 케아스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달해야 될 이 대언자들이 바보가 되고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고 그리고 영적인 것을 가리키고 인도해야 될 사람들이 다 미쳐버렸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무감각 상태. 뭐가 옳고 그른지 하나님 앞에 이게 정말 해서는 해야 되고 안 해도 그런 기준까지도 다 상실해버리는 그런 영적인 무감각 상태에 빠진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시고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또 보내시고 그들을 책망하고 경고하고 권면하고 그리고 기회를 주셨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영적으로 다 미쳐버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될 대언자들은 어리석은 자가 되고 영적인 무감각 상태에 빠져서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항상 우리의 영적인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순간이라도 영적인 삶에서 무감각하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바로하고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